못 믿어요. 이미 뭐, 믿지, 이거 사람을 믿어가지고 이 꼬라지가 났는데. <laughs> 이제 아무도 안 믿을 거야. 씨. 어, 맞네. 어, 야, 너는. <laughs> 야, 안 뜨거워? 괜찮아. <laughs> 혈거인이 득실대는 곳이래요.
Listen up.
계속 전진할 생각이라면 보호를 해주겠다는데요? 와우. 나 가면 따라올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가라. 전진. 전 뒤에서 지켜보면 되겠지요? 제대로 찔러봐. 오케이, 잘했어. 잘한다, 잘한다. 아유, 잘한다. <laughs> 잘한다. 아, 잘했어. 어차피 뭐 레벨업도 없는 게임인데 제가 죽이나 내가 죽이나. 여기도 레버가 또 있어. 세 개째야. 아, 이제 열렸네요. 오. Conflux Chamber. 촛불이 덕분에 간단하게 열었네. <laughs> 아, 잘했어. 여기가 중심부 같은 건가? 지하에 가면 스킬을 알려준다 했는데. 다섯째 감시자.
Welcome in the ley line.
레이 라인의 끝이래요.
내가 공간만 마련한다면 이 세계 그 자체가 너에게 권능을 부여해줄 것이다. 마나를 개방하는 것은 이 세계의 흐름에 너 자신을 개방하는 것이다. 마법을 사용하는 것은 이 세계가 너의 욕망에 따르도록 명하는 것이다.
Bow your head in respect, for you have come to the end of the ley line.
내가 뭘 해야 되는 거야? 오! 물 마시기? 마시면은? 레이 라인의 물이거든요? 뭐가 하나 생겼는데? 마나 회복. 아, 마나를 회복시켜, 회복시켜주는 물인가봐요. 제피리언.
Perfect.
아, <laughs> 제가 다른 데는 들어가도 얘들 이름 뭐지? 홀리? 홀리 팀이었나? 저기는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이 패션이 너무 이상해. 저게 뭐야 이게. 나도 가입하면 이거 입어야 되잖아. 뭐 물론 다른 거 입어도 되겠지만은.
So you have come. If you wish to gain magic, you must first give.
아, 체력하고 스태미나가 줄어드네. 그 대신에 마법을 배우는 거구나.
Be careful how.
어, 그럼 조금만 한번 해볼까? 조금만. 각 포인트마다 최대 체력 오 감소, 스태미나 오 감소 대신에 마나가 이십씩 되네요. 일단 플러스 이만 해봐. 되돌릴 수 없다고? 이럴 수가. <laughs> 잠시만. 되돌릴 수가 없다고? 젠장을. 아이, 망설여지는데. 아니야, 십 줄어드는 건데 그 정도는 있으나 없으나 괜찮지 않을까?
So you have if first spell, the spark.
십인데 뭐 괜찮지 않을까요? 뭐 조그만한 스킬, 조그만한 거라도 배워두면 어디 쓸모가 있겠지.
일단 일만 하자. 일만 하자, 일만. 응. 됐다. 아. 오. 마나 칸이 생겼어요. 왼쪽 밑에. 이십밖에 안 되지만.
Listen to me.
에? 주문을 가르쳐 주겠다는데요? 영혼 발현은 뭘까요? 어, 배워버렸네? 어, 왜 설명도 안 해주고, 아이씨. 영혼 구체를 발현합니다. 사망한 도적이나 탐험가의 푸른 영혼 구체를 발현한다고? 써봐야 알겠는데? 마나는 오드네요. 영혼과 근접한 상태에서 사용을 해야 된다고? 영혼. 해골. 게리, 컴온요. 오케이. 가자. 아, 소환술이구나. 어? 아, 이쪽으로 나오네. 저런 배가 있었나? 웬 성이지? 어디로 온 걸까요? 엔데블 요새?
Well, now, what do we have here? A lost traveler?
자기 자신이 <laughs> 지가 말하길 지가 친절한 사람들이래요.
We'll take good care of you.
자기네 사람들은. 지나가는 길일 뿐이야.
What? But we have everything you need inside.
들어오라는데요?
Come on in.
사기당한 거 아니야 이거? 들어가는 것쯤이야. 일손이 부족하다고? 나 일 안 하는데? 뭐야? 아이씨 뭐야 <laughs> 야이씨 뭐야 이게? 내 장비 이 젠장할. 아, 낚였어 이제. <laughs> 아이씨 개. 아, 죄송합니다. 나도 모르게 욕이 나오네 이 젠장할.
Oh no, come on.
오믈렛을 만들어 달라고? 할머니 지금 <laughs> 지금 이 상황에서 오믈렛을 뭔 오믈렛이야. 이래야 돼요. 아, 노예됐어. 돈 줘요 그러면?
Is there something you need?
얘는 또 여기서 판매를 하네. <laughs> 내 돈, 내 장비. 씨. 여긴 왜 피가 고여있어? 어, 어, 이상해. 일하고 있다. 도와줄까? 같이 하자. 어떻게 나가지? 일 열심히 하면은 보내주나? 일 열심히 하면은 더 잡아둘 것 같은데.
감옥지기. 어, 내가 아는 사람이야? 아버지하고 아는 사람이래요. 도와줘. 삼십 실버를 벌어오면 몰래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고. 삼십 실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사 달러.
그래, 뭔가 의심이 들 때,
Damn.
오, 의심이 들 때 안 했어야 됐어.
Damn.
색깔이 필요하다고? 칼 만들기.
What is it?
철 조각을 파냈다 하면은,
Huh, all right, you've earned this.
어, 돈 주네요. 이 실버 주네, 이씨. 이 원이 뭐야, 이 자식아. 아, 이 원 벌었다. 자고 일어나면 자라있겠지? 근데 부엌에서요? 야, 그냥 좀 애누리 해주면 안 되냐? 순정적으로 일한다는 걸 증명을 해야 된대요. 아, 배고프다고 하면? 아, 맞네요. 아, 네가 요리해먹어, 이 자식아 하면은. 가보자, 가보자. 나 배고파. 실제로 나도 배고파, 지금. <laughs> 나도 배고파. 밥 줘, 이씨. 식사는 오 실버? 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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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 실버. <laughs> 이씨. 그러니까 돈을 벌어서 돈, 아, 뭐야, 소화불량이야. 뭐야, 이거. 아이씨. <laughs> 강물 괜히 마셨다. 이씨. 돈을 벌어가지고 이거 먹는데 다 쓰겠네, 이씨. 쟤들 눈에 들어가지고 딴 데서 일할 거야, 나는. 돈 더 잘 버는 곳에서 일할 거야.
What is it? All right, you've earned this.
이 실버. 이 실버. 아이, 아빠가 아는 사람이라고, 이씨. 해놓고, 이씨. 내 거야, 이씨. 아, 여기서 일하는 건 나밖에 없냐? 어? 아, 얘하고 나밖에 없어? <laughs> 니들은 뭐해, 이 자식들아. 어? 다들 팔짱 끼고, 이. 가자. 에이씨. 이십사 시간 취침. <laughs> 생각보다 안락한데? 먹을 것도 맨날 주고 돈도 용돈도 주고 말이야. 잠도 이십사 시간 잘 수 있으면.
All right, you've earned this.
배고파. 아니야. 곡괭이질 말고. 오! 믿을 수 있을 것 같대요. 부엌에서 요리를 돕거나 의무실에서 환자를 간호할 수 있다는데요? 어, 어떻게 가? 오, 오, 오. 얘들 보살펴주면 되는 건가?
Here's the plan.
Pay attention.
배달의 민족 주문.
어, 대신 만들어 달라는 것 같아요. 체력 포션? 피버섯, 자갈벌레, 물, 물 필요하네요. 여긴 주방?
Oh, here's what I need.
고기 스튜 구 인분을 준비해오라고?
배달의 민족 주문.
여기.
You've earned this.
어, 저녁도 주네? 오 실버다. 아이고. <laughs> 오 원 벌었다. 자야겠다. 광산에서 좀 잘 나가는 노예예요. 모자도 있고.
What is it? Huh, all right, you've earned this.
으로 바꾸고. 어, 요리 한번 할게요.
Oh, here's what I need.
여긴 스튜만 먹나봐. 불쌍한 놈들.
You've earned this.
할머니 뭐 먹고 싶다 했지? 할머니,
Oh no, come on.
광부의 오믈렛? 알 두 개 있으면 되거든요. 알을 내가 어디서 구하냐? 팔라나?
Is there something you need?
어, 파네요. 야, 너 금괴는 어디서 났냐? <laughs> 이 자식 뭐야 이거. 와, 알 너무 비싼 거 아니야? 한 개에 육 원이야? 그래도 한번 해보자. 할머니 또 어, 나이 들었는데 이런 데 갇혀있으면 얼마나 힘들겠어. 오믈렛 대장 갖다 줄게요, 할머니. 할머니 자, 여기 있어요.
Much appreciated.
어? 뭘 준다는데요? 황금 조각 오 실버. 할머니, 그거 제가 십이 원 주고 만든 건데 오 실버 주셨네. 못 믿어요. 이미 뭐, 믿지, 이거 사람을 믿어가지고 이 꼬라지가 났는데. <laughs> 이제 아무도 안 믿을 거야. 씨. 붕대도, 아, 날붙이. 아, 맞다. 칼 주면은 제, 제 또 뭐라 했었지요. 한 명. 이건가 봐요. 요거 제작하면은 걔가 또 뭘 줄라나? 얘다.
Damn.
칼 주면은?
Give me a hand, will you?
에? 여기서 뭔가가 필요하면 등 뒤로 가서 찌른다고? 등 찌르기 습득. 퀘스트 받, 아니, 퀘스트란다. 스킬 받았다. 네, 정식이에요. 정식이. 단검인데 등 뒤에서 공격하면은 피해량과 충격이 세 배. 오. 아니, 노예로 자, 어? 왜?
에? 너 뭐하니? 자살했어. 아, 탈출하려고 달라는 게 아니었구나. 자살하려고 달라 했구나, 이거. 퀘스트 받, 아니, 퀘스트란다. 스킬 받았다. 아니, <laughs> 어, 아니야. <laughs> 아니, 전 몰랐어요. 이거 우리, 아니, 당연히 사람이 탈출할 거라 알지. 어이씨. <laughs> 어이. 이렇다니까요. 이 게임 믿으면 안 돼. 사람들을 믿으면 안 돼, 역시. 아무도 믿으면 안 돼. 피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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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버섯. 피버섯하고 물하고 원래 있으면은 potion 되니까. 제작.
Here's the plan.
Potion.
You have my thanks.
어우, 십오 실버. 이야, 씨. 야, 이 정도면 삼십 원 넘었지? 야, 마. 아, 삼십 실버를 드릴게요. 있네요. 자, 삼십 원. 따라오래요. 아유, 아유, 고맙다. 아유, 아, 됐다. 가자. 야, 보내줘. 이 자루 안에 들어가라고? 자루 안에 넣어준대요. 자루에 딱 숨어가지고 탈출하나봐요. 아유, 바뀌다. 아, 아유, 탈출했다, 이씨. 아, 다시는. 아니야, 아니야. 여기 복수하러 와야지. 어디야, 여기. 벤데블 요새. 쟤 뭐야? 도적인가? 아! 아이. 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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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케이, 아. 어, 뭐야, 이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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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디서 철 소리가 들리길래 봤더만. 이거 뭐야? <laughs> 우와, 장비 봐. 아, 어, 어이. 우와. 아, <laughs> 이거. 아저씨, 다음에 봐요. 아, 이거 스킬 써볼까? 어이. 오, 아이고! 오, 안 돼, 안 돼. 야, 씨. 야, 방금 탈출했는데. <laughs> 또 잡혀왔다, 씨. 야, 나 방금 나갔다고. <laughs> 이 자식들아. 방금 나갔다고, 씨. 할머니. 할머니, 오랜만.
Come on.
할머니, 오랜만. 저 돌아왔어요. 할머니 보고 싶어가지고, 이 젠장을. 아, 씨.
아, 아줌마 오랜만. <laughs> 아줌마 오랜만. 야, 또 삼십 원 벌면 되냐? 아, 그래, 알겠어. 경력직이라서 금방 할 거야. 에? 다 캤네. 에이씨, 내일 해야겠다. 자자. 아?
What is it? All right, you've earned this. What? All right, you've earned this.
어? 이제 돼요. 아, 참네. 아저씨, 저 또 왔어요.
Oh, here's what I need.
에, 경력직이라 금방 금방 합니다.
You've earned this.
에이, 수고하세요.
You've earned this.
예스. 이러면은 삼십 원 딱 됐네요. 어떻게 딱 맞았네. 자. 아유. <laughs> 내 가방. 또 두 번째라고 이거. 익숙해요. 전부 획득하고. 어. 가자. 아, 탈출이다. 밤이야. 뒤도 안 보고 뛰어야지, 씨. 저 자식들. 나쁜 놈들. 우리 집은 어디지? 아, 북, 서, 동. 어? 뭐야 이거? 어? 나 공격할 거야? 호전적이네 이거? 왜? 어, 센데? 잠시만, 잠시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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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저 뭐야 이거? <laughs> 씨. 나 체력 왜 이렇게 됐어? 아니야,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씨. 뭔 놈의 새가 이렇게 세? 두 대 맞았는데 체력이 이렇게 됐어요. 아, 씨, 미치. 야, 그만 쫓아와, 이 자식아, 씨. 내 스태미나 없다고, 이씨, 안 돼. 아, 잠시만. 어, 어, 어. 한 거야? 아우, 다행이다. <laughs> 아, 진짜 최약체 맞아요. 아, 집이다. 아, 마을이다. <laughs> 씨, 우리 마을이 최고야, 씨. 오랜만에 침대에서 자겠다. 맨날, 아, 침대에서 자긴 잤지만. 침대에서 자긴 잤지만.